예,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예, 오늘 보실 종목은 XRP 리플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제 상승 후 4,000원 부근을 지지하면서 2차 랠리를 할 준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XRP 앞으로 대응 전략 및 전망, 그리고 언제 매수 매도 하셔야 되는지 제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공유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영상 시작 전 여러분들 위한 이벤트 3종 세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는 건 XRP 선물 매매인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어제 영상에서 리플 3,800원에 조정했을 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안내 드렸습니다. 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저랑 선물 매매 롱에 레버리지 30배 쓰면서 현재 전원 다 350% 수익 내고 있습니다. 저 또한 32,000달러 거의 하루 만에 5천만원 수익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소액으로 고수익 원하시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난 계좌 복구 원하시면 제가 선물 카톡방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가 20년 동안 쌓아온 노하우를 이 매수 매도 차트 분석과 활용으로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매수 타이밍도 포착할 수가 있고요. 매도 타이밍도 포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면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무료 자료 제가 이벤트로 다 제공해 드릴 겁니다. 마지막은 구독자 이벤트라고 해서 500만원 투자 지원금을 100명에게 추첨을 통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선물, 그리고 제가 만든 무료 자료, 그리고 이렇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 3종 세트 이번 기회에 마지막으로 지급해드리니 지금 바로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영상 하단에 무료 자료 나눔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서 설문지 작성과 함께 연락처까지 꼭 기재를 해주셔야지 이 3종 이벤트 무료로 다 제공해드리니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 부탁드릴게요. 예, 그럼 본격적으로 XRP 리플 기술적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로 RSI를 보겠는데요. RSI는 30 이하일 때가 매수 타점이고요. 70 이상일 때가 매도 타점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어제 이 40원 부근에서 분할로 1차 매수가 들어갔는데 이 타점이 3,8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70이 넘었을 때는 여기서 분할로 매도하시게 되면 이와 같이 수익 챙기실 수 있는 그런 RSI 기술적 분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넘었을 때는 70 이상에 있을 때는 대부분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해 갖고 매수를 하시는데요. 절대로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적어도 50 이 30, 이 사이에서 분할로 매수하는 그런 훈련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RSI 이것만 알고 있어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볼린저 밴드인데요. 이 볼린저 밴드는 이런 구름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단에 터치했을 때가 매수 타점, 상단 매도 타점, 하단 매수 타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하고 분할로 매도하게 되면은 수익 챙기시면서 이 코인 계속적으로 수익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절대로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거 아니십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또 매도 반대로 하시는 거 아니십니다. 다음은 엘리엇 파동인데요. 엘리엇 파동이란 상승 5파, 1파, 2파, 3파, 4파, 5파, 그리고 1파, 2파, 3파, 총 8개의 파동이 이루어진 게 엘리엇 파동입니다. 그래서 보실 것처럼 이렇게 W 차트 강한 매수 시그널이거든요. 1파, 2파, 3파, 4파, 5파 오고 나서 하락 시그널, 이제 M자형이라고 해서 1파, 2파, 3파가 온 겁니다. 그리고 현재 구간 이렇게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W 차트와 함께 1파, 2파, 3파, 4파, 5파로 갈 수 있는 그런 2차 랠리 구간입니다. 엘리엇 파동은 이 1파, 2파가 짧은 구간이고요. 3파가 더 긴 거기 때문에 절대로 이 짧은 구간에서 매도나 손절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3파 때 급등했을 때 절대로 추격 매수해서 많이 물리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반드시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이 1시간 봉으로 XRP 보게 되면은 좀 더 정확하게 나온 겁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W 차트와 함께 이 빨간 선이 20선입니다. 여기를 돌파했을 때 이 부분이 3,800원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엘리엇 파동과 함께 1파, 2파, 3파, 4파, 5파가 나오고 나서 M자형 1파, 2파, 3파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W 차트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W가 매수 차트고요. M자가 매도 차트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엘리엇 파동 이용하시면 매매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예, 다음은 거래량인데요. 이와 같이 급등했을 때 거래량이 나왔고요. 하락했을 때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즉 고래들이 대량으로 매수나 매도가 했을 때 이와 같이 거래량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게 이 고래들이 대량으로 매수나 매도를 했을 때 실시간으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과 무료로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이나 저나 일반 개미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런 고래들이 대량으로 매수 매도 했을 때 같이 움직이셔야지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무료로 실시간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저는 XRP 리플 현물에서나 선물에서 다 3,800원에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은 다 수익 중인데요. 제가 이 구간에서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할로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2차로 분할 매수하게 되면은 평단가 낮아지고요. 비중은 늘어나면서 상승장에서 수익 극대할 수 있는 그런 전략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투자자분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급등했을 때 아무런 기준 없이 뇌동매매, 추격매수라든지 몰빵 이렇게 많이 하십니다. 그렇다 보니 고점에서 매수하고 이 저점에서 매도하신 적 있으실 거고요. 분명 10번 중 7번 수익 나더라도 3번 또 이와 같이 몰빵으로 물리게 되면 나중에 계좌 까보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매매 하시는 것보다 오늘부터라도 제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 제일 중요한 게 리스크 관리거든요. 하게 되면 수익은 알아서 따라오는 거고요. 수익 난 걸로 복리로 운영이 되다 보면 자산 증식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현물에서 제가 2월 14일 날 비중 50% 분할로 매수가 3,800원에 드리면서 전원 다 이렇게 수익 내면서 감사의 표시와 함께 그동안 인증자료 이렇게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으로 만든 이런 W 21 돌파했을 때가 매수 타점이고요. 이와 같이 삼각형에서 21선 돌파했을 때가 매수 타점입니다. 그래서 20년 동안 제가 쌓은 노하우를 매수 매도 차트 분석과 활용으로 이와 같이 손쉽게 매수 타이밍 포착할 수 있도록 차트로 만들었고요. 또 매도 타점도 이와 같이 언제 매도하셔야 되는지 이렇게 파워포인트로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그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에 나눈 링크 클릭 후 설문지와 연락처 보내주시면 전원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뉴스 속보가 나왔는데요. 브라질 XRP 리플이 현무 ETF에 승인이 되면서 앞으로 시장 입지가 커질 거라는 긍정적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XRP 단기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분할로 매수 매도하면서 수익 내가면서 중장기적으로 꼭 가지고 가셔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로 뭐 급락이 와서 매도나 손절 하시면 안 되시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거시적인 이런 부분도 제가 무료로 나눈 링크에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선물 카톡방에서 혹시나 자기 계좌가 마이너스에서 복구를 원하시거나 소액으로 고수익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선물 카톡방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건데요. 이 선물이라는 거는 상승장 롱, 하락장 숏, 레버리지를 100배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리고 소액으로 고수익 낼 수 있다는 게 이런 선물 매매의 최대 장점입니다. 하지만 선물은 이제 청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매매를 잘못하게 되면 여러분의 돈이 한순간에 빵원이 되고 날아가기 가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시고요. 반드시 소액으로 하시면서 고수익을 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 제가 3,800원 말씀드렸죠. 이 부분에서 롱 레버리지 30배 쓰면서 하루 만에 375% 지금 수익 중입니다. 저 34,000달러 거의 하나로 5천만원 하루 만에 수익 벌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에 설문지와 함께 연락처 공유해 주시면 이 선물 카톡방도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